안녕하세요. 여니버스입니다. 최근 백신 접종이 활발히 진행되면서 한동안 잊고 지냈던 해외여행에 대한 기대가 다시금 고개를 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최근 정부가 별도로 격리하지 않아도 여행할 수 있는 이른바 트래블 버블의 대상으로 싱가포르와 사이판을 유력하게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협정이 체결되면 백신을 맞은 여행객은 입국 시 음성 판정만 받게 된다면 별도의 격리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대상 국가로는 앞서 밝힌 대로 싱가포르와 사이판이 유력 검토 중인데요. 싱가포르의 경우 국제 통계 사이트 월드오미터에 따르면 지난 6월 1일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18명에 그쳤을 뿐만 아니라 백신 접종률도 높은 편이어서 트래블 버블 국가로 적극 검토 중이라고 하네요. 또 하나의 적극 검토 대상인 사이판의 경우에도 현재 방역 상황이 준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를 반증하듯 제주항공에서는 이달 8일부터 인천 사이판 노선 운항을 재개한다고도 밝힌 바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내용들은 최종 확정된 사안들은 아니며 각국의 코로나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중단될 가능성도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대만의 경우 한때 방역 모범국으로 불렸지만 최근 확진자가 크게 늘면서 트래블 버블 협상이 중단된 바 있습니다. 이처럼 아직은 돌다리 두드리듯 조심스러운 상황이지만 모처럼 가슴 뛰는 소식임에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전 세계적으로 백신 접종과 코로나 방역이 원활히 진행되어 여러 나라들과 트래블 버블 논의가 활발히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엔 더욱 가슴 뛰는 뉴스로 찾아뵐 수 있기를 기대하며 지금까지 여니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